오늘은 에테나 코인의 현재 시황과 차트 흐름, 그리고 최근 이슈와 앞으로의 전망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코인 시장에 관심 있는 분들, 특히 에테나 보유자 또는 관심 투자자분들께 큰 도움이 될 내용입니다. 현재 에테나의 가격은 구백삼십삼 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로는 소폭 하락한 수치이며 거래소 기준은 업비트입니다. 고가는 구백육십오 원, 저가는 구백이십육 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오천팔백만, 거래대금은 약 오백오십억 원 수준입니다. 일단 이 수치는 보통 수준의 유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평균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최근 며칠간 거래량 흐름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점은 눈여겨봐야 할 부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를 분석해보죠. 현재 보시는 차트는 사 시간 봉 기준입니다. 중기적인 흐름을 파악하기에 적절한 타임 프레임이죠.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는 박스권 조정을 거친 뒤 이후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며 천백오십 원까지 올라섰습니다. 당시 시장의 분위기도 좋았고 에테나 내부적으로도 몇 가지 기술적 발표가 있었던 시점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분위기가 급격히 반전됐습니다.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함께 낮아지는 하락 추세로 진입하게 된 것이죠. 특히 팔월 십삼일 전후를 기점으로 강한 매도세가 등장하면서 추세 전환이 본격화됐습니다. 상승 추세선을 명확히 하방 이탈했고 천오십 원 이후 천 원, 다시 구백오십 원 순으로 지지선이 계속 무너졌습니다. 현재는 구백삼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려는 시도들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명확한 반등 신호는 관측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요한 점은 현재 위치가 과거에 여러 번 지지선 역할을 했던 가격대라는 점입니다. 즉, 여기서 반등에 성공할 경우 기술적 매수세가 유입될 여지가 있는 위치이기도 하죠. 반대로 이 자리가 깨질 경우 구백 원, 심하면 팔백팔십 원대까지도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의 흐름도 아주 중요합니다. 과거 상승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동반 상승하면서 에너지가 붙었지만 최근에는 하락 캔들에서만 거래량이 순간적으로 터지고 반등 시도에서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시장의 주도권이 아직 매도 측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인 매수세보다는 기관 혹은 고래의 매도세가 시장을 리드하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죠. 그렇다면 이러한 흐름 속에서 최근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에테나는 최근 블록체인 생태계 내에서 탈중앙화된 데이터 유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크로스체인 데이터 전송 프로토콜인 씨씨아이피와의 연계 가능성이 시장에서 관심을 끌었습니다. 씨씨아이피는 다양한 체인 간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전달해주는 인프라입니다. 에테나가 이 씨씨아이피와의 연동 구조를 확장하게 되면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솔라나, 아발란체, 코스모스 같은 체인들 간의 연결성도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이죠. 결국 에테나의 네트워크 사용처가 폭넓어지며 실질적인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거버넌스 구조 개편입니다. 에테나는 최근 커뮤니티 주도로 스테이킹 보상 구조를 일부 개편하고 디에이오의 투표 반영 비율을 확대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토큰이 장기 락업 형태로 전환되며 유통 물량 압력을 줄이는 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이슈들에도 불구하고 시장 환경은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전체 코인 시장이 조정 구간에 진입한 상태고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여전히 불확실하다는 점은 알트코인, 특히 에테나처럼 개별 테마가 강하지 않은 종목에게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 증시의 불안, 달러 강세, 이티에프 승인 이슈 등 외부 변수들이 산재해 있는 상황에서 단기 상승 재료만으로는 큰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렵죠.
이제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가격대인 구백삼십 원 부근은 중기 박스권 하단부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강한 지지라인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구백팔십 원, 이후 천이십 원까지 단기 기술적 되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등에 실패하고 구백십 원 이하로 밀릴 경우 시장은 다시 한번 공포심리에 휩싸이며 팔백팔십 원 선까지 추가 하락이 불가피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은 저점 매수 관점보다 방어적 관망이 더 중요한 구간이라는 것이죠. 중장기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CCIP 연동, DAO 개편, 토큰 이코노미 정비 등의 요소들이 가격 안정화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단, 이 모든 조건은 결국 네트워크 실사용이 얼마나 증가하느냐, 즉 실체 있는 transaction 수요가 확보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처럼 거래량이 뚝 끊긴 시장에서는 단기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금방 되돌려지는 흐름이 반복될 수 있으므로 매수보다는 관망 또는 소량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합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그럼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위쪽에 크게 적힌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에 문구 문자로 신호. 이 부분 제가 영상에서 굵게 밑줄 쫙 긋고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운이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받느냐가 계좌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저는 매일, 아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번호로 문의를 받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으려고 합니다. 참여합니다. 이 문장들이 하루 종일 제 문자함을 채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락하냐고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가 주는 정보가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정보가 실제로 사람들의 계좌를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중앙 왼쪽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받은 문자 캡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분은 도지코인 평단가 이백팔십팔 문의 남겨요 라고 하셨죠. 이분 제가 타이밍 잡아드려서 빠져나왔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던 상태에서 급등 타이밍에 맞춰 수익 전환까지 성공했어요. 또 다른 분은 그냥 참여 한 단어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설명 없이도 그 단어 하나로 제 시스템이 뭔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이 하루에도 여러 명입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공개. 여러분, 이건 그냥 자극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코인 중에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목표가, 손절가, 진입 가격까지 다 정리해서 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든 중기든 흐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그날 바로 안내합니다. 모든 종목이라는 건 alt부터 메이저까지 전부 커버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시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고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게 하는 게 제 방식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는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렵죠. 먼저 주고 먼저 보여드리고 결과를 경험하게 만든 다음에 신뢰를 쌓습니다. 여러분이 제 정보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종목명과 현재가, 진입 가격대를 안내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진입하면 단기적으로 어떤 수익 구간이 열리는지 목표가를 드립니다. 손절가는 반드시 함께 안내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구간도 잡아드립니다. 처음 진입 후 조정이 올 경우 어디서 더 담아야 손익비가 좋아지는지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하시면 갑자기 급락을 맞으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하세요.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로 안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최대한 오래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문자 신호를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다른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삼 주 만에 원금 회복을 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 보고 따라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그 시스템이 매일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전송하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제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상세한 차트 분석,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드립니다. 두 개를 다 등록해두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잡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지나갑니다. 그때는 똑같은 종목이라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거나 진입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공개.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계좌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시장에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관심을 그냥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행동으로 옮겨서 내일부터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문자 한 번만 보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곧 수익으로 증명됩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